1위 134표로 유키스의 준.
We have a dream, 절대로 놓치지 마. 같이 한방 하고서 다시 일어나. Let it fly.
머리 귀엽다.
제가 이렇게 참가해서 팀을 만들어 본 게 처음이잖아요. 그 어벤져스 팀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
자, 이어서 2위 116표로 의재.
A minute, just take your time. The clock is ticking, so stay.
115표로 록현.
오늘은 전하고 싶어.
자, 4위는 112표로 제이홉.
오늘도 너의 페이지를 열어.
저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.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4등에서 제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.
자, 5위는 101표로 세영!
We make that.
5등에 불리는 것보단 차라리 6등으로 뽑히는 게 낫겠다 생각했어요. 1등한 친구한테 뽑히고 싶은 마음이 컸던 거죠.
첫 번째로 뽑힌 사람은 진짜 저 사람이 진짜 아낀 사람이다.
이게 근데 또 약간 마지막에 뽑혀도 약간 초라한 모습이.
1위부터 순차적으로 팀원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어렵다. 너무 어렵다. 미쳐버리겠다.
그 어벤져스 팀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
제가 구상하고 있는 구성 안에 가장 필요한 보컬을 조금 많이 뽑아야겠다.
무대에서 한 명 한 명 다 보일 수 있는 무대를 만들고 싶어요.
랩 파트는 누가 해야 되겠고 보컬 파트를 누가 하고 춤 누가 이렇게 할지 어느 정도 저는 구상을 해놓은 상태였었어요.
처음 9명. 혹시나 9명이 없었을 때 9명까지도 생각을 해놨었어요. 필독이가 불리면 티모를 뽑아야겠다. 티모가 불리면 준이를 뽑아야겠다.
제가 5명 눈빛 봐. <laughs> 어떡하지? 이러면서 누굴 뽑아야 되나?
아, 누가 날 뽑아줄까? 내가 존재감이 있었던 사람이었나 싶기도 하고.
날 누가 필요로 하지 않으면 어떡하지? 막막했어요. 다리 때문에.
애초에 그냥 다리 다친 걸 제가 몸 관리도 못한 거고 또 이게 피해가 되긴 하잖아요. 그래서 과연 날 데리고 가주시는 형이 계실까?